미친놈이! 못하겠어. 아, 씨발 너무 무서워. 일단은 공겜을 가져오긴 했는데 소리 내면은 안 되는 거래요. 말을 하면 이렇게 커지잖아. 저 빨갛게 화면이 빨갛게 되면 지는 건가 봐. 그러니까 나도 말할 때 작게 말을 해야 하는 듯? 그러니까 플레이하면 돼? 어? 네? 벌써 죽은 거야? 벌써 소리 지른 거야 이게? 더 작게 얘기해야 돼. 더 작게. 얘들아 들리지? 이 정도로 말하면 되지? 그냥 십팔 분 동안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건가? 아무것도 없는데? 제자리에 서 있으면 안 돼? 아, 이러면 시간이 안 흘러가네. 이상한 데가 많은데 시간만 때우면 되는 거 아니야? 굳이 수상해 보이는 데를 갈 필요가 있을까? 쉬운데? 너무 쉬운데? 야, 소리 아, 씨발, 씨발, 씨발! 뭐에 당한 거야? 아니 나 진짜, 아 씨발 개새끼야. 아 존나 여리네. 알았어. 뭐 하는 거지? 이거 인정 안 함? 지마. 밥 사슴 새끼한테 패배할 뻔했네. 아? 아 이거 해놓고 잘 수도 있겠어. 이게 무슨 공포야. 나 공포게임에 재능이 있는. 씨발.
무서우면 마우스랑 키보드에서 손 떼. 강인경. 이상하다? 바로 손 떼. 소리가 풍부해지고 있어 진짜. 딱 팔 분 때부터 내가 놀랐던 게 좀 나오겠지. 아, 씨발. 씨발 저게 뭐야 씨발. 아니 씨발 저게 뭐예요. 따라오는 거 아니야? 아 씨발 좆됐어요 진짜. 저기 누가 있어. 씨. 여자 있어. 봤어? 정신 나갔나 봐. 왜 한, 한가운데서 울고 있어. 씨발 이건 또 뭐야. 이건 별로 안 무서웠는데? 아니야, 방금 거 별로 안 무서웠잖아. 아까 저게 날라오기 전에 내가 본 게 시뻘건 게 귀여우는 걸 보고 소복 입은 여자가 소리 지르는 걸 봤는데 귀신 같은 걸로 놀랐겠냐고요. 제발요. 아, 다 잘 참았는데. 나 진짜 잘 참았는데. 아, 아까 그 터키 인형 같은 거 참았을 때 씨발 이거 깼다 했는데. 아. 아? 이제 이 정도 시간대는 안 쳐다봐도 돼. 뭐 안 나와. 칠 분 아래로 내려가야 돼. 있는 거 알려줄까? 아, 씨발. 얌생이 치다가. 진지하게 한 거였는데 립스틱이랑 이거 해가지고 이게 꼽아놨었거든, 더블유 위에다가. 그래서 알아서 걸어가게. 그래서 혼자 알아서 걸어가고 있어갖고 이거 개꿀이라고 좋은 거 알려주겠다고 해서 손에 딱 보여주려고 했는데 뒤진 거야. 자동사냥 보여주려 했는데 뒤진 거야 지금. 넘어지는 소리에. 이따가 아까 그 여자 귀신 같은 거 있잖아. 좀 가까이 가볼까? 입을 틀어막고 가까이 가볼까? 몸에 좋다고? 가능충이니? 고라니도 지나다니고 이런 위험한 산속을. 아까 얘가 나 탈락시켰잖아. 아까 당했기 때문에 정면 돌파해버려. 쫓아온 건 개바지. 진짜 이거 반칙이지. 이거 어떻게 안 놀래. 야, 이거 족보 게임이야 진짜. 아니 컵이 커봤자 얼마나 크다고 이거. 마이크가 너무 좋은 거야 이거. 진짜 개억울해 나. 진짜 이번에 아무것도 안 한다. 말도 안 할 거야.
미친놈이! 못하겠어. 아, 씨발 너무 무서워. 아, 씨발 너무 무서워. <laughs> 무서워 뒤지겠는데 직원 새끼 와가지고 존나 놀래키고. 못하겠어, 씨발. 이거 런하면 안 돼요. 아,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. 안 울어. <laughs> 개새끼, 씨발. 잠깐만. 개새끼 저거.